이렇게 심어보는 시간을 자, 뭔 나무를 심을 거냐면 어, 철쭉, 어, 철쭉 종류인데 여기 보면은 좀 키 큰 철쭉 있고 키 작은 철쭉 있잖아요. 네. 근데 자 여기 잘 봐요. 자 그러면 진달래야 지금 철쭉이야. 네, 잎이 있잖아. 잎이 겨울에도 잎이 살아있어. 그런데 철쭉 중에서도 이 애를 뭐라 하냐? 영산홍이라고. 영산홍.
연산홍.
근데 철 진. 대충 발라주고 심으면 되는데 자 심는 깊이는 심는 깊이는 어느 정도 심어야 될까? 자 뿌리 있는 데까지 심어야 될까? 뿌리로부터 줄기 있는 데까지 5cm 올라와서 심어야 될까? 뿌리 밑으로 심어야 될까?
줄기 있는데. 여기 줄기 아 줄기
우리 종현이가 집중력 제일 좋구나.
여기 한 여기만.
아닙니다. 절대 나무를 심을 때는 깊게 심어도 안 되고 얕게 심어도 안 되고 적당히 심어야 돼. 적당히란 뭐냐? 딱 뿌리 깊이 뿌리만 그 뿌리를 덮어주면 된다 이 말이야.
아 뿌리만.
자 그리고 옛날에 나무 심을 때는 우리 구더기 파고 구더기 파고
민서 여기 여기 봐봐. 여기 하나 둘 세 개.
이거 하기로 했어요?
자 그다음에 어 우태영 태영 또 그다음에 지용이랑 정우
저쪽 프로 일단. 여기도 이 안에 왜 진흙 같은 거 있어요?
자. 됐어. 됐어, 됐다. 그리고 여기, 일로 와. 일로 와. 오, 우와, 우와. 됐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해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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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그렇지. 그리고 여기.
여기 봐. 얘들아 여기 봐 여기 봐. 여기 보고 심어.
볼 시간이 없어요.
아니야 됐어.
볼 시간이 없어요.
빨리. 아 됐어. 여기 봐.
볼 시간이 없어요.
빨리. 1초만 봐. 1초만.
1초.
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됐어. 이제 하나 둘 셋 넷.
약간 됐어. 됐어. 이거 약간 밟아줘야 할 것 같아.
가운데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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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이쪽 이쪽 이쪽
야, 내가 호미도 가져와.
이렇게 저기야.
누르면 좋아, 잘 나와.
아니면 아연이가 잡아줘.
어, 네, 아까 반대로.
나 도와줘.
아연아
야, 너도 언니 빨리
호미로 하든지.
이거 무거워요. 손잡이가 무거운 것 같아요.
됐어.
얘는 안 되고.
야, 동생들 또 보러 왔으니까 잘해라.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, 에?
더 많이 물이 질질 흐를 때까지 많이
뒤에서 잡아봐.
자,
대신에 우리는
덮어.
토마토 줄게.
덮어라.
이거 다 분리시켜. 수호야 이리 와.
야, 우리
이쪽으로 와. 거기까지 가지 마. 그다음에 그다음에 아연아 수호야 이쪽으로 오라고. 수호는 이쪽으로 와.
우리 아연이하고 사이가 좋네. 응?
일단 이거 눕혀줘야 돼.
아니야, 내 거 새거 있다고.
정민아 그거 하나만 세워줘. 오케이.
여기 뒤에 새거 있었다고.
됐어. 잠깐만. 여기 가는 게 아예 뽑아봐요.
뭔 소리야?
우리는 맞아, 우리는 우리 거밖에 없어.
뽑아. 들고 여기다 가.
야, 물병 다 찌그러졌다.
선생님 저희 다시 복구할까요? 선생님? 여기 어떻게 해요?
한번 여쭤봐봐 선생님한테.
누구 쌤이요?
지금 이거 다시 해야 될까요, 선생님? 약간 좀
선생님 저기서 이거 빠졌어요.
뭐가
먹혔어요?
뿌리가 없잖아 그거.
야, 됐지, 이거. 야, 물 주자, 이제 다. 물 받아 말고. 너 그거 해.
야, 지혜가 더 뿌려줘.
어디 이쁘게 심었냐? 야, 여기 봐봐. 잘 심었어? 야, 흙 좀 더 덮어주자.
이 물은 어떻게 해요?
어, 뭐?
이 물.
무슨 물이요? 어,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거에다 물 주세요.
아, 야, 호미 들어, 호미 들고 나가.
아, 선생님 괜찮대요.
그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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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삽도 삽 가지고 나가고 보자.
그러면은 거기 놔둬.
야, 오케이, 자, 됐어요. 사보고 나 가지고 나가요.
으아, 더 세게.
자, 자, 자.
야, 여기도. 으아, 더 세게.
야, 경민이 이리 이리 와. 너 들고 저 창고 앞으로 가. 그 다음에, 재영이, 재영이.
네, 어디요? 선생님, 어디요?
재영이로 와. 저 창고 앞으로 가.